피노키오 이야기. 옛날 옛적 작은 마을에 제페토라는 착한 할아버지가 살고 있었어요. 제페토 할아버지는 나무로 인형을 만드는 인형 제작자였답니다. 할아버지는 늘 혼자 사셨어요.
아, 나에게도 아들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어느 날 할아버지는 특별히 예쁜 나무 조각을 발견했어요.
이 나무로 멋진 인형을 만들어야겠어.
할아버지는 정성껏 나무를 깎기 시작했어요. 머리도 만들고 몸도 만들고 팔다리도 만들었죠.
이제 다 됐구나.
나무 인형이 완성되었어요. 할아버지는 인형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내 이름은 피노키오란다.
그날 밤 할아버지는 잠들기 전에 별을 보며 소원을 빌었어요.
저 인형이 진짜 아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한밤중 창문으로 별빛이 쏟아져 들어왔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파란빛과 함께 아름다운 요정이 나타났어요.
착한 제페토 할아버지의 소원을 들어주러 왔어요.
파란 요정이 지팡이를 피노키오에게 향했어요.
피노키오, 깨어나렴.
어? 나 움직여.
피노키오가 눈을 떴어요.
와, 나 살아있어.
피노키오는 신이 나서 뛰어다녔어요. 파란 요정이 말했어요.
피노키오, 넌 아직 진짜 사람은 아니란다. 진짜 소년이 되려면 용감하고 정직하고 착하게 살아야 해. 특히 거짓말을 하면 절대 안 돼. 코가 늘어날 거야.
그때 귀뚜라미 한 마리가 나타났어요.
내가 피노키오를 도와줄게요.
고마워, 귀뚜라미 친구.
다음 날 아침, 제페토 할아버지는 깜짝 놀랐어요.
피노키오? 아니, 정말로 살아나다니.
할아버지는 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렸어요.
피노키오, 내일부터 학교에 가야 한다. 공부를 열심히 해서 훌륭한 사람이 되렴.
네, 아버지.
다음 날 아침, 피노키오는 학교에 가기로 했어요.
피노키오, 학교 잘 다녀오렴.
할아버지가 손을 흔들었어요. 귀뚜라미도 따라왔어요.
피노키오, 딴 데 가지 말고 학교로 가야 해.
하지만 학교 가는 길에 신나는 음악이 들렸어요.
어? 저게 뭐지?
광장에서는 인형극이 열리고 있었어요.
와, 재미있겠다.
안 돼. 피노키오, 학교에 가야 해.
귀뚜라미가 외쳤지만 피노키오는 인형극을 보러 가버렸어요. 저녁이 되어 집에 돌아왔을 때 할아버지가 물었어요.
피노키오, 학교는 어땠니?
피노키오는 거짓말을 했어요.
아주 좋았어요. 공부도 열심히 했어요.
그 순간 쑥! 피노키오의 코가 조금 길어졌어요.
어? 내 코가.
피노키오!
귀뚜라미가 소리쳤어요.
거짓말하면 코가 길어진다고 요정님이 말씀하셨잖아.
하지만 피노키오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며칠 후 피노키오는 나쁜 친구들을 만났어요.
피노키오, 우리랑 놀러 가자. 학교 안 가고 하루 종일 놀 수 있는 섬이 있어.
정말?
피노키오의 눈이 반짝였어요.
안 돼! 그 친구들은 나쁜 아이들이야!
귀뚜라미가 말렸지만 피노키오는 친구들을 따라갔어요. 그 섬에서는 공부도 안 하고 숙제도 안 하고 하루 종일 놀기만 했어요.
우와, 너무 재밌는걸?
집에 돌아와서도 계속 거짓말을 했어요.
오늘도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쑥, 코가 더 길어졌어요.
오늘 숙제 다 했어요.
쑥, 코가 더 더 길어졌어요.
나쁜 친구들 안 만났어요.
쑥, 코가 엄청나게 길어졌어요. 이제 피노키오의 코는 너무 길어서 문을 나갈 수도 없게 되었어요.
으앙, 내 코.
게다가 더 큰 일이 벌어졌어요. 놀기만 하던 피노키오의 귀가 당나귀 귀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이게 무슨 일이야?
공부 안 하고 놀기만 하면 당나귀가 되나 봐.
귀뚜라미가 말했어요. 피노키오는 너무 무서웠어요. 피노키오가 울고 있을 때 파란 요정이 다시 나타났어요.
피노키오, 왜 우는 거니?
요정님, 저는 거짓말만 했어요. 할아버지한테도 거짓말하고, 이제 저는 당나귀가 될 거예요.
정말 후회하니?
네, 정말 정말 후회해요. 이제 다시는 거짓말 안 할게요. 착하게 살고 싶어요.
요정이 지팡이를 흔들자 피노키오의 긴 코가 다시 짧아졌어요. 당나귀 귀도 사라졌죠.
마지막 기회를 줄게. 이번에는 정말 정직하고 용감하게 살아야 해.
네, 감사합니다.
피노키오는 급히 집으로 달려갔어요. 하지만 집에 할아버지가 안 계셨어요. 이웃이 말했어요.
제페토 할아버지가 너를 찾으러 바다로 나갔다가 큰 고래에게 삼켜졌대.
아버지,
피노키오는 울음을 터뜨렸어요.
내가 잘못했어. 내가 거짓말을 안 했다면.
귀뚜라미가 말했어요.
이제라도 용감하게 할아버지를 구하러 가자.
그래, 나는 이제 용감해질 거야.
피노키오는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아버지, 제가 갈게요.
파도를 헤치고 헤엄쳐 가다가 거대한 고래를 발견했어요.
저 고래 뱃속에 아버지가 계실 거야.
피노키오는 용감하게 고래 입속으로 들어갔어요. 고래 뱃속에는 정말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피노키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아버지, 제가 구하러 왔어요. 제가 거짓말을 해서 이렇게 됐어요. 정말 죄송해요.
괜찮아, 피노키오. 네가 와줘서 고마워.
피노키오는 지혜를 발휘했어요.
아버지, 불을 피워요. 그러면 고래가 재채기 할 거예요.
불을 피우자 고래가 재채기를 했어요. 피노키오와 할아버지는 고래 입 밖으로 튕겨 나왔어요. 둘은 무사히 육지에 도착했답니다. 그날 밤 피노키오는 아픈 할아버지를 정성껏 돌봤어요.
아버지, 제가 약을 드릴게요.
피노키오, 넌 정말 착한 아이구나.
피노키오가 잠들었을 때 파란 요정이 나타났어요.
피노키오는 이제 용감하고 정직하고 착해졌어요. 진짜 소년이 될 자격이 있어요.
다음 날 아침 피노키오가 눈을 떴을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거울을 보니 더 이상 나무 인형이 아니었어요. 진짜 살아있는 소년이 되어 있었죠.
아버지, 저 진짜 사람이 됐어요.
피노키오!
제페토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는 끌어안고 기뻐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거짓말은 언젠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피노키오처럼 코가 길어지진 않지만 거짓말은 사람들의 신뢰를 잃게 만들어요. 정직하게 사는 것이 가장 아름답답니다. 실수했을 때는 솔직하게 인정하고 고치세요. 그것이 진짜 멋진 사람이 되는 길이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다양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올게요.